안녕하세요, 보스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판매 영상 준비했습니다. 자, 여기는 저희 무지밭입니다. 무지밭 가끔 금도 하나씩 섞여 있는데요. 제가 오늘 판매 영상을 찍으면서 어, 혹시나 판매 영상 중에 마음에 드는 아이가 있으면 무지 하나 보내주세요 하시면 제가 무지를 하나 예쁜 아이로 뽑아서 하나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 무지 아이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면 저한테 어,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오늘 판매 영상 중에 하나 선택하는 아이 중에서 제가 여기 무지 아이 뽑아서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판매 영상 일 번 아이는 엘콘 금입니다. 엘콘, 엘콘 금. 요 아이는 사이즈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고요. 요 아이 마음에 드시면 일 번으로 저한테 문자 주세요. 자, 음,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어, 엘콘 금도 예쁘게 키워보면 얘도 금 발현이 엄청 예쁜 아이입니다. 그리고, 어, 대품으로 키웠을 때 굉장히 웅장하고 예쁘게 크는 아이예요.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일 번 문자 주세요. 자, 이 번 아이도 엘콘 금입니다. 엘콘 금. 요 아이도, 어, 사이즈가 지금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 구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마음에 드시면 이 번으로 저한테 문자 주세요. 네. 네, 삼 번 아이입니다. 삼 번 아이는, 어, 에보니 금인데요. 요 아이도, 어, 키워보시면 엄청 예쁘게 금이 발현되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사이즈가 지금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 자, 자세히 한번 보세요. 복륜이 참 예쁜 아이입니다. 어, 약간 호피 무늬도 살짝 들어간 것 같은 그런 모양이 나는데, 어, 수형도 참 좋고요. 층수도 좋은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오늘 판매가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요 아이 마음에 드시면 삼 번으로 저한테 문자 주세요. 네, 사 번 아이입니다. 사 번 아이는, 어, 레오파드 금입니다. 레오파드 금. 요 아이도 층수 보시면 층수 굉장히 좋고요. 어, 사이즈는 지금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입니다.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고, 어, 요 아이도 금이 참 예쁘게 들어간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바로 커팅 하셔서 자구 받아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요 아이도 마음에 드시면 문자 주시고요. 요 아이는 제가 오늘 오 번, 오만 원에, 사 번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마음에 드시면 문자 주세요.
자, 오 번 아이입니다. 오 번 아이는 마리아 금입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가 지금 십일 센티미터 이상 나오는 아이입니다. 자, 복륜 한번 보시고요. 자, 청수도 한번 보세요. 청수도 좋습니다. 자, 이 아이는 약간 대품입니다. 대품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이 아이는 오늘 제가 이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만 오천 원. 어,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넘는 아이입니다. 자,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문자 주세요. 자, 육 번 아이입니다. 육 번 아이는 몰긴 금무지입니다. 지금 보시면 어, 금이 살짝 발현되는 것 같기도 한데요. 제가 오늘 요 아이는 어, 무지 가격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쌍두고요. 요 아이는 제가 오늘 만원에 여러분들께 드리겠습니다. 만원. 사이즈는 지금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사이즈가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요 뒤 아이는 그 아이보다 조금 작습니다. 자, 몰긴 금무지 육 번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만원에 여러분들께 드리겠습니다. 자, 칠 번 아이입니다. 칠 번 아이는 엘콘 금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요 아이는 사이즈가 지금 십이 센티미터가 넘는 아이입니다. 대품이고요. 자, 청수 보시면 청수도 괜찮고요. 자, 요 아이 위에서 보시면 금도 참 예쁘게 들은 아이입니다. 그리고 수영 또한 아주 좋습니다. 네. 자, 칠 번 아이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넘는 아이, 요 아이는 오늘 제가 삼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면 저한테 문자 주세요.